시작한 지 사 일 만에 블랙핑크 How You Like That으로 삼백만 뷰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야, 짜릿하다. 안녕하세요. 저는 엠비씨 이 년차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고 유튜브 개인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언더독 마인드라는 저서를 집필하게 된 아나운서 정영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춤추는 아나운서, 블랙핑크 아나운서 뭐 이런 식으로 타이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 맡게 된 업무가 문화연예 소식을 전하는 뉴스였는데 보도국 선배랑 얘기를 할 때 저 엠지세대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깊이감보다는 독특함인 것 같다. 속된 말로 어그로를 끌어야겠다. 그래서 저는 엠비씨 뉴스에 대한 신선함과 변화하려는 의지를 한번 맛보게 하기 위한 시식 코너가 되겠습니다. 정말 열과성을 다해서 취재한 이 내용들의 보도 가치를 훼손하지 않겠습니다. 그 본질적인 접근을 했죠. 그래서 보도국을 설득했고 춤추는 아나운서가 돼버렸죠. 그때 목표가 일 년 안에 페이스북 유머 페이지에 한 번 소개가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시작한 지 사 일 만에 블랙핑크 How You Like That으로 삼백만 뷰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야, 짜릿하다. 괜찮아 영환아. 너 다 할 수 있어. 라는 느낌을 줬던 것 같아요. 올해 이 책을 만났기 때문에 내 인생이 진짜 달라졌다. 그래서 오늘은 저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저를 당당하게 드러낼 수 있게끔 영향을 미친 책 세 권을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책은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비욘 나티코 린데블라드라는 분인데 소위 말하는 빠른 성공, 스물여섯 살에 완전 다국적 기업에서 임원까지 달 정도로 엄청난 역량을 발휘했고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거든요. 갑자기 태국에 있는 숲속에 있는 절로 들어갑니다. 많은 성취를 이룬 사람이 산속에 들어가서 수행을 하면 얼마나 큰 인생의 깨달음을 얻을까, 이런 기대로 사실 책을 집었어요. 그를 기다렸던 거는 진리에 대한 깨달음이 아니라 되게 세속적인 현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서 반전적인 매력을 많이 느껴서 정말 많은 영감을 받았던 책입니다. 작가님도 태국의 스승님들한테 들었던 말이라고 써놨는데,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항상 가질 수는 없지만 여러분이 필요한 것은 항상 가질 수 있습니다. 한 방 맞은 기분이었어요. 사실 저는 인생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계획해가지고 원하는 삶의 방향으로 이끌어야 한다라는 주의를 갖고 있었는데 뿌듯하고 행복한 것보다도 공허하고 허무함을 느낄 때가 점점 많아지고 있었거든요. 아, 이게 계획을 하니까 계획한 범위 안에서만 성취가 일어나는구나. 계획한 범위, 내가 예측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서 뭔가 깨달음을 얻거나 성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계획을 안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최근에 하게 됐습니다. 입사 초반에 구입했던 책인데 한번 다시 읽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렸을 때 하고 싶었던 직업도 갖고 있고 일도 재밌고 사람들도 나를 되게 좋게 봐주고 있는데 만족이 생각보다 잘 안 되는 거예요. 성장을 하면서 이제 허무감을 느끼는 것도 내가 성취를 하는 속도보다 기대감이 부푸는 속도가 훨씬 빠른 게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무리해서 가는 것보다 천천히라도 오래 가는 게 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책은 제 인생 책입니다. 원싱입니다. 원싱. 요즘 polymath 뭐 이런 단어도 있어요. 완벽한 육각형, 다재다능형 인재, 이런 얘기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 정말 쉽게 말하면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하나가 뭔데? 제 인생 자체를 반박하는 느낌의 책이었어요. 저는 한마디로 정말 김밥 천국 같은 삶을 추구해왔었거든요. 주력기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다 팔자. 질보다 양으로 승부하려던 저의 삶에 변화를 가져왔던 책입니다. 선택장애라는 말이 너무 그냥 밈처럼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그게 결국에는 불안함에서 오는 것 같거든요. 책 속에 이 벤치마킹과 트렌드를 이용하라는 말이 있는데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을 때는 내가 지향하는 방향성의 삶을 살고 계신 분들의 가장 재밌어 보이는 요소를 일단 따라해보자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제가 앞서서 춤추는 아나운서로 처음에 타이틀을 갖게 됐는데 저는 사실 진지한 아나운서를 지향했거든요. 근데 엠비씨에서 갑자기 예능형 아나운서를 뽑아버리겠다는 거예요. 아나운서들이 예능에서 뭘로 주목을 받았지? 전현무 선배의 루시퍼, 장성규 선배가 제이티비씨 뉴스에서 말춤을 추면서 등장한 그런 게 있었거든요. 중요한 거는 안무의 핵심 포인트만 하고 진지하고 엄숙한 표정으로 다시 돌아와서 뉴스를 전한다. 이거를 벤치마킹한 것부터 시작을 했고, 벤치마킹이라는 게 카피를 하는 순간 멋이 사라지거든요. 어떻게 해야 좀 달라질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죠.
삶에서 우선순위가 있을까요? 유튜브나 뭐 이렇게.
아, 그게 참 어려워요. 이게 제가 진짜 직장인이잖아요. 회사 일을 일 순위로 해야 하는데 선배님도 죄송합니다만 제가 지금 회사 일을 일 순위로 하는 거에 대해 스스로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가지고. 하나 아나, 아나운서 아나운서 아나운서입니다. 예. 아, 왜냐면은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책을 쓰는 이유도 결국에는 아나운서 정영한의 이 캐릭터를 제작진분들이 봐달라고. 엠비씨 짱. 저자가 정영한이라는 분인데 언더독 마인드입니다. 자전적인 제 이야기가 많이 담겨져 있고요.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야, 너도 그랬어? 나도 그랬어. 공감에 좀 더 포인트를 줘서 개념화를 한 그런 책입니다. 언더독이라고 하면은 흔히 스포츠에서 많이 쓰이는 용어인데 궁극적으로 언더독도 top dog을 이길 수 있다. 불리할 것 같은 조건을 가진 사람이 좋은 경력을 갖고 있는 이들을 맞서서 이겨버리는 그런 현상을 의미하는데요. 저희가 보기 싫어도 에스엔에스나 알고리즘이나 이런 게 너무나 비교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질투하고 비교하고 스스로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그건 반복이 돼요. 그 상황에 어떻게 이겨나갈 거냐, 그거를 저는 멀티버스에서 찾기로 한 거죠. 다 안 될 수도 있는데 하나에서 실패할 확률보다는 여러 개가 다 실패할 확률은 생각보다 적다라는 거죠. 일부러 나를 여러 개로 쪼개놓고 도망을 다니는 거. 아나운서 정영한이 평가가 안 좋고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으면 잠깐 스위치 끄고 유튜버 정영한, 작가 정영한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안에서는 누군가 칭찬을 해줄 수도 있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다시 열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생기더라고요. 스펙 과잉 시대, 잘난 사람 너무 많아요. 모두가 생각하기에 좋아 보이고 멋져 보이는 거는 이미 다 하고 있어요. 정말 냉철하게 말하면 전 그들을 이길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단 조건을 붙인 거죠. 그들과 같은 걸로 경쟁을 했을 때 이길 수 없겠다라는 판단을 했어요. 남들이 꺼려할 만한 거, 그 중에서도 괜찮은 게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접근을 한 게 의아함이었거든요. 제가 인생의 한 줄로 꼽는 문장이 의아함은 그들의 몫, 나는 나다운 걸 한다라는 말인데요. 가장 싸고 빠르게 나다움에 접근하는 방법은 결국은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 생각을 안 해보신 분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께 질문을 하면서 여러분과 가까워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제 개인적인 이야기와 함께 제가 추천드리는 책 세 권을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제 친필 사인을 담아서 예스이십사에서 이벤트로 드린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아니 인간 정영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는 나 자신과 대화하기 위함이다. 저자의 입장에서 사실 책은 되게 치사한 매체거든요. 책을 읽으면서 이해가 안 되고 문장이 어렵지만 결국에는 이 책은 답을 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은 계속 질문을 하게 될 텐데 결국에 그 질문의 답을 저자한테서 듣게 되느냐? 뭐 토크 콘서트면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결국 책을 읽으면서 드는 생각의 답은 여러분 스스로가 답을 하기 때문에 자신과의 대화를 하게 되는 매체가 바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